기도합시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 거룩한 날 주의 흩어진 주의 자녀들을 진리의 말씀으로 불러 모아주시고 연약한 사람을 통하여 주의 하늘에 신령한 진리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는 종 감사합니다. 하늘의 깊고 넓으신 주님의 뜻을 어찌 사람의 말로 담을 수 있으리까? 주여, 이 시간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비밀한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총하라가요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올라가셨을 때에 마을에서 생긴 일이죠. 한 아버지에게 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은 간질병으로 앓고 있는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이 아들을 고쳐보려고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로 데리고 갔습니다. 이유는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에게 주신 능력과 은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은사들 가운데 가장 첫 번째가 병을 고치는 은사였습니다. 마태복음 10장 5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12를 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병든 자들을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자, 제자들은 그 아버지가 데리고 온 아이를 안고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아무런 변화가 있지 않습니다. 아마 여러 차례 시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만 아이에게는 아무런 변화도 반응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전도사 때 제가 섬기던 교회에서 부흥성회를 했습니다. 3일 기간 동안 했는데요. 그 강사 목사님은 당시에 되게 치유사역으로 유명한 목사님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마지막 날 저녁이 치유성회였는데 성도들이 다 기대를 많이 했죠. 네. 목사님이 말씀을 마치고 성도들 가운데 몸이 아프거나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올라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고 또 치유 선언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다시 목사님이 혹시 또다시 여러분 가운데 몸이 불편하신 분 있습니까? 올라오세요. 한 어머니가 아이를 데리고 올라왔는데 그 여자아이였습니다. 가만히 보니까 제가 부서로 섬기고 있던 그 부서의 아이였습니다. 제가 잘 알고 있는 아이였죠. 초등학교 2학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동년 또래보다 여자아이가 키가 컸습니다. 아주 육체가 건강한 아이였어요. 근데 인지지능이 다른 아이들과 좀 다른 아이였습니다.
아이가 올라오자 목사님이 그 아이를 보고 아이고, 네가 많이 아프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목사님이 이제 아이를 데리고 이제 기도를 했고, 기도가 끝난 다음에 온 성도를 향해서 아이가 나았습니다. 치유를 선언하셨죠. 그 얘기를 듣고 저도 그랬지만 온 성도들이 아멘으로 할렐루야로 기쁨의 박수를 쳤습니다. 그 옆에 올라왔던 그 아이의 엄마도 너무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리면서 기뻐하면서 아이를 데리고 내려갔습니다. 자, 그 다음 주일날 아이가 교회 오지 않았습니다. 그 이상하죠. 분명히 지난주에 그렇게 큰 그 놀라운 역사가 있었는데 왜 아이가 오지 않았을까? 알아보니까 그 아이만 안 온 게 아니고 그 가족 전체가 그 주일을 오지 않은 거예요. 이유를 물어보니 아이가 기도를 받고 치료가 되었다라고 선언하고 기뻐한 다음에 집에 갔는데 아이의 상태는 전혀 호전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교회에 못 오게 됐느냐? 그렇게 수천 명이 보는 앞에서 나았다라고 좋아하고 박수치고 했는데 아이가 하나도 변한 게 없으니 교회 가기가 창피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으로 하여금 놀라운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사람의 병을 고치고 죽은 자도 살리는 능력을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도 간질병 앓고 있는 아이에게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산에 내려오셨고 아이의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말했습니다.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겨 주소서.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그들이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믿음이 없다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제자들은 좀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예수님께 따로 그 이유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자, 그런데 아이가 낫지 못한 것은 이 제자들의 작은 믿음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마태복음의 이야기는 사실은 마가복음 9장에도 나오는 동일한 내용입니다. 아버지가 예수에게 말했죠. 주여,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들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그러자 아이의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죠. 주여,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여러분, 왜 이 아이의 아버지에게 믿음이 없었을까요? 남의 자식이 아니고 자기 자식인데도 왜 이 아버지에게는 아이가 낫겠다라고 하는 강한 확신과 믿음이 없었을까요? 왜 애절함이 없었을까요?
마가복음의 내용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아이가 어릴 때부터니이다. 여러분, 간질이니 귀신이니 말 못하는 것도 그것도 그렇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뭐냐면 아이가 그렇게 된 지가 벌써 오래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병의 고질적인 현실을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들이 누굴까요? 가족이죠. 제가 아는 목사님이 어디 여행하느라고 비행기를 타고 가시는데 그 옆자리에 앉은 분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분들에게는 30대의 아들이 있는데 젊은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수년간을 요양병원에 누워 있더랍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뇌 기능의 손상이 와서 식물인간 상태로 누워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들이 하는 얘기가, 목사님, 우리는 더 이상 아들에 대해서 소망이 없어요. 믿기 어렵겠지만 우리는 그를 더 이상 기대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아들이라고 해도 죽은 듯이 아무 말 없이 누워만 있는 자를 부모로서 사랑한다는 게 참으로 어렵습니다. 네, 우리 가운데에도 오랫동안 투병하고 있는 가족을 둔 분들이 아마 있을 겁니다. 또 질병이 아니더라도 오랫동안 고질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예, 주변 사람들이 우리의 깊은 사정을 모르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곤 하죠. 네, 이렇게 해봤더니 좋았더라. 당신도 그렇게 해보시면 어떻겠느냐. 이런저런 얘기를 해줍니다. 또 어떤 분은 기도하면 나을 거야. 믿음으로 해결되지. 하나님은 다 하셔. 여러분 어떻습니까? 옳은 얘기죠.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막상 겪어보면 말처럼 그렇게 쉽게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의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자, 진단이 나왔습니다. 문제는 뭐죠? 작은 믿음입니다. 해답이 뭡니까? 어려우세요? 예, 문제는 믿음이 작다는 얘기예요. 그럼 해답이 뭐죠? 예. 말도 하기 싫으세요? <laughs> 문제는 믿음이 작으니까 해답은 큰 믿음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그 아이의 아버지의 작은 믿음에 주신 해답이 뭐냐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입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 겨자씨가 얼마나 작습니까? 1mm 정도밖에 되지 않는, 1mm에서 2mm 정도, 좁쌀보다 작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 비유에서 모든 씨들보다 작은 씨로 겨자씨를 가지고 듭니다. 그러니까 겨자씨라는 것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것을 강조할 때 쓰는 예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겨자씨 한 포대, 한 말, 한 줌 아니죠? 겨자씨 낫알 하나라고 얘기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뭔가 좀 실수하신 게 아닌가요? 자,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라고 말씀하시면 그 믿음이 그에 비례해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이 히말라야에 있는 에베레스트죠. 8848m입니다. 우리나라의 가장 높은 산 백두산이죠. 2750m입니다. 중국의 태안이라는 곳을 가보면 태산이라고 하는, 우리 시조에도 나와지만 태산이 있습니다. 태산이 중국의 명산 중에 하나인데 그 높이가 1570m입니다. 적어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은 뭐 그 정도, 적어도 그에 준하는 믿음 정도 돼야 되지 않습니까? 자, 제자들도 믿음이 없었고 적었고 아이의 부모도 믿음이 없었습니다. 아니, 작았습니다. 그런데 겨자씨 한 알 크기의 믿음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믿음이란 말입니다. 자, 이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분명히 크기에 있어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믿음의 크기나 양을 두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너희가 믿는 바가 무엇이냐, 너희의 믿음의 내용이 무엇이냐를 묻고 계신 것입니다. 자, 먼저 제자들의 믿음이 작은 게 무슨 뜻입니까? 작다는 게? 그것은 제자들이나 아이의 아버지가 그들의 눈으로 들어온 현실, 그 아이의 고질적인 그 질병의 현실, 그 너머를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눈에 들어온, 눈에 보이는 삶의 현실 너머의 것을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현실이 삶의 전부라고 믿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믿을 때 여러분 어떻습니까? 모태신앙으로 자라신 분들은 좀 덜하겠지만, 이렇게 사시다가 격정적인 사건으로 주님을 만나신 분들 어떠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처음에 주님을 믿게 되었을 때 뭐든지 주님 안에서 할 수 있을 거라고는 그런 확신이 차오르지 않습니까? 내 자신을 다 내어주더라도 내가 누구든지 다 사랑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신앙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가 하나둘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문제가 다 해결되지는 않구나. 죽을 사람이 기도한다라고 다 살아나는 것도 아니다. 알게 됩니다. 제가 아는 한 청년이, 그 청년의 형이 이 정신적인 질병을 오랜 동안 앓고 있었습니다. 그 어머니의 기도가 참으로 간절했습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주님께 기도하는 그러한 모습뿐이었는데요. 저도 그 청년의 형을 보면서 기도했고, 기도원을 갈 때 항상 그 청년과 그 형을 함께 데리고 가서 기도해주고 위로해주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분명히 형을 고치신다라고 그런 확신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청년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엄마도 모르고 아버지도 모르고 심지어 목사님도 모르는 게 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형의 그 삶, 형의 그 질병의 삶을 오롯이 안고 있는 사람은 자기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했더니 이 친구가 대학을 중도에 포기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형이 정신적으로 질환이 있으니까 누군가 24시간 옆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 왜냐하면 있다가도 형이 불쑥 어디로 튀어나가기도 하고 길에 나가면 잊어버리기도 하고 하니까 항상 스탠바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는 직장 생활하니까 못 있고 엄마는 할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 남동생이 형 옆에서 계속 있는데 학교 가서 공부하고 있으면은 연락이 오는 거예요. 형 찾으라고. 그러니까 2학년을 다니다가 학교를 그만두고 이제 옆에 붙어 있는 거죠. 교회 와서 예배 드리다가도 없어져요. 형 찾으러 가고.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형의 삶을, 형의 짐을 지고 있는 것은 엄마도 아니고 아빠도 아니고 기도해 준다는 교회분들도 아니고 목사님도 아닙니다. 자기입니다. 지금까지 자기는 자기 삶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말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능력이 있어서 형을 고쳐주면 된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고 해서 형을 고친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동안 빼앗긴 내 시간, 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형만 나으면 모든 것이 다 해결되는 겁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데 제가 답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지만 그럴수록 현실이 더 막강하다는 것을 여러분 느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인데도 세상은 죄악이 여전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고 하지만 천사가 됩니까? 집사님이고 장로님이고 목사님이라고 해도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시간이 흐르고 오래 믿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복음이라는 것이 그저 입에 붙은 상투적인 말이 되지 않나요? 하나님의 능력, 네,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거 알겠는데 그 어릴 때부터 간질병을 앓아온 그 아이를 둔 부모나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려고 서 있는 제자들에게 그 아이의 상태는 지독한 고질적인 현실이었다는 겁니다. 오래된 현실이었기 때문에 그 현실 외에는 그들의 눈앞에 어느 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믿음이 작다는 것, 아이의 아버지의 믿음이 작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현실에 눌려서 그 상황에 압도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눈에 들어오는 현실이 삶의 전부다라고 믿고 있다라는 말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입니까? 크기로 볼 것 같으면 그래요. 가장 작은 아주 미량의 믿음입니다. 아마도 주님께서 책망한 제자들이나 그 아이 아버지의 믿음보다 별반 다른, 아니 그것보다 더 작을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믿음은 현실의 문제나 아픔의 크기에 비해서 너무도 작습니다. 그러나 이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은 그 현실 한가운데에 계시는 하나님을 향하는, 하나님을 향하려고 하는 작은 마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죠? 다윗은 소년이었습니다. 그는 목동이었습니다. 반면 골리앗은 네피림의 후손이요 아낙자손, 다시 말하면 거인 족속이었습니다. 키가 2m 90에서 3m가 되는 그러한 기골장대한 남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이 아닙니다. 골리앗은 능숙한 전문화된 군인이었습니다. 다윗은 비무장했습니다. 다윗이 갖고 있는 물맷돌은 무엇입니까? 그건 짐승 잡는 물건이지 사람 잡는 게 아닙니다. 반면 골리앗은 살인병기로 완전 무장한 군인입니다. 이스라엘의 전 군대는 골리앗 앞에서 아연질색에서 도망갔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니라. 당연하죠. 현실이 그랬으니까 도망갈 수밖에 없죠. 자, 그런 골리앗 앞에 다윗이 선 겁니다.
골리앗이라고 하는 막강한 현실 앞에 다윗의 믿음이 어땠을까요? 턱없고 초라해졌겠죠. 분명히 골리앗 앞에서 다윗은 마치 겨자씨 한 알처럼 쪼그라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골리앗을 보면서 동시에 그 현실에 함께 와 계시는 하나님도 보고 있던 겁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이스라엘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은 작은 믿음입니다. 우리를 둘러치고 압박하는 현실의 크기에 비해서 작고 너무 작고 미세합니다. 그러나 겨자씨 한 알의 믿음은 그 현실 이면에 와 계시는 하나님을 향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그 믿음은 우리가 두려움에 포위될 때 하나님으로부터 한 가닥 숨구멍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불안과 깊은 혼돈 속에서 여러분 마음의 갈피를 잡지 못하잖아요. 그럴 때 주님, 저 좀 붙잡아 주세요. 외마디 신음을 내뱉는 것입니다. 깊은 절망 속에서 체념해버리고 포기해버리려고 마음 먹었을 때 마지막으로, 그야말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기대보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조금의 의심의 먹구름 없이 100%, 200% 하나님을 전적으로 바라보는 마음일까요? 우리가 그럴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말은 현실은 전혀 그럴 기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이든 시작하심을 기대하는 겁니다. 모순되고 불의한 현실이 바뀔 재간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 와중에 하나님의 뜻이 결국 서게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승리할 것을 조용히 마음속으로 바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남편의 마음이, 자녀의 마음이 깨지고 상처가 나버렸습니다. 관계가 끝장나버렸습니다. 그러나 그 동시에 하나님이 결국 우리를 온전케 하실 것을 남몰래 마음속으로 소망하는 겁니다. 이것이 겨자씨 하나의 믿음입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을 알미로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여러 가지 풀 수 없는 가슴 아픈 현실들이 어떻습니까? 삶에 관한 진실의 전부인 것 같아 보이죠. 예, 그렇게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삶에 존재하는 또 다른 분명한 세계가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것은 너무나 희미하고 미세해서 보는 사람은 적습니다. 그러나 분명 하나님은 현실 한가운데로 오셔서 우리 곁에 계시고 우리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 아이를 누가 고치죠? 그를 이리로 데리고 오라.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뇌 손상을 입어서 오랜 동안 그 요양병원에 누워있는 그 식물인간이 된 그 아들을 둔 부모가 그 마음이 지치다 못해서 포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들에 대한 애정도 바닥에 났겠죠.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예, 부모님들 가운데 요양병원에 계신 부모님이라든지 오랜 동안 이 병수발 하다 보면은 다 너무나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부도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어느 날 그 병원의 원목 목사님이 그 아들 병실에 방문 왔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부가 목사님을 위해서 이 병실에서 나와서 그 병실 유리문으로 이렇게 안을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이 목사님이 자리에 앉아서는 마치 아들이 이해나 하는 것처럼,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처럼 아들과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진짜 이야기를 한 건 아니겠죠. 예, 근데 목사님이 아들을 향해서 뭔가 얘기를 하더래요. 그리고는 아들이 뭐를 알아듣기라도 하듯이 성경 말씀을 찾아서 읽어주더란 말입니다. 그리고는 또 아들이 기도를 들을 수나 있는 것처럼 아들에게 기도를 해주더랍니다. 그래 이 두 부부가 이렇게 생각했대요. 아유, 저 목사님 정신 나갔네. 예? 우리 아들이 지금 무슨 상태로 누워있는지도 지금 모르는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그 마음의 한켠에서 동시에 어떤 마음이 올라오냐면, 아니야, 그래, 저분은 아시는 거야. 저분은 알고 계시는 거야. 저분은 믿음의 눈으로 아들을 보고 있는 거야. 우리 아들이 건강하다고 보고 있는 거구나. 그날 그 마음의 한켠에 올라온 그 생각, 그 생각 이후로 그 부부가 그 아들을 다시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참 미약합니다. 때로는 없지요. 예, 저도 그렇습니다. 제가 목사하고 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지만 누군가가 제 속마음을 이렇게 들여다볼 것 같아서 들어올 때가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 없습니다. 우리를 둘러싼 현실은 무겁고 시리고 무섭고 고질적이고, 그래서 회피하기도 하고 체념하기도 하고 때로는 해서는 안 될 생각까지 해봅니다. 그에 비해서 우리의 믿음은 작고 너무도 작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나의 현실에 함께 계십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같이 이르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크고 작은 현실에 혼비백산합니다. 그러나 그 현실 이면에 저와 여러분을 품고 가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우리에게는 능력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위대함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대단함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능력 있는 주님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작은 믿음으로 일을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니, 우리의 믿음이 작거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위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야곱아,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않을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며 너의 구원자임이라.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지었고 만들었으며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응시하십시다. 우리의 고개를 듭시다. 그 주님께 소망을 둡시다. 가장 작은 믿음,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이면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넉넉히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 대조제일교회에게 이 주님의 은총과 능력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이를 이리로 데려오라. 이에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 내 안에 믿음이 없음을, 있던 믿음도 다 사라지고 남은 것이 없음을 주님 아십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저를 부르시고 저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행하시고 저를 품어 안고 저의 눈을 여시고 하나님의 신비한 세계를 바라보도록 하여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주여, 이 시간 우리 가정, 나의 문제, 우리 이 신앙 공동체 대조제일교회의 모든 짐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주여, 우리와 함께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시고 주님의 원대하시고 깊으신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우리를 통하여 주님 높이 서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